자, 국내 퇴직급여 제도네요. 제가 뭐 국내 위주로 좀 설명을 드렸는데, 자, 우리나라의 그 퇴직급여 제도는 퇴직금 제도하고 퇴직연금 제도가 함께 시행이 되고 있습니다. 제가 설명드렸죠. 우리 퇴직금 제도는 법에서 정한 퇴직금, 1년당 31분의 평균임금을 주는 제도야. 근로기준법에도 돼 있고요. 근퇴법에도 그렇게 써 있어. 법에. 그렇죠? 법에서 정한 퇴직금은 1년당 31분 이상의 평균임금을 줘라. 이게 퇴직금 제도의 정의입니다. 그렇죠? 이렇게 정해져 있고요. 퇴직연금 제도는, 퇴직금 제도 자체가 퇴직금 못 줄 수도 있잖아. 회사가 망하면. 그렇죠? 그래서 퇴직연금 제도는 이것을 사회에다가 별도의 퇴직금 통장을 만들어서 의무적으로 적립을 시키는 그런 제도가 퇴직연금 제도다. 이렇게 기억을 해놓으시면 좋아요. 자, 그러면 상시근로자 1인 이상의 모든 사업장. 이걸 5인 이상으로 바꾸면 틀려요. 그죠? 우리 그 근로기준법상에는요, 우리 근로기준법에는요, 5인 이상 사업장은 법정 퇴직금을 이렇게 줘라 이렇게 명시가 돼 있거든요. 5인 이상 사업장에 적용이 되는 게 근로기준법이에요. 그래서 5인 미만의, 그러니까 4인 이하의 그런 아주 찌깐한 그 영세 사업장 같은 경우는 근로기준법의 보호를 못 받아요. 그래서 우리 뭐 보통 알바를 뛰거나 뭐 이렇게 하더라도 근로기준법의 보호를 잘 못 받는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자, 그래서 어찌됐건 근로기준법은 이제 5인 이상 사업장에 적용이 되기 때문에 2005년도에 근로자 퇴직급여 보장법이라고 해서 근로기준법의 특별법의 형태죠. 근로자 퇴직급여 보장법. 근로자들의 퇴직급여를 보장해주는 법이에요. 말 그대로. 그죠? 이 법을 만들면서 이 근퇴법이라고 보통 줄여서 얘기하는데 이 근퇴법은 1인 이상 모든 사업장에 적용이 되게끔 돼 있어요. 그래서 1인 이상 모든 사업장에서 퇴직하는 근로자한테 급여를 지급해라. 그럼 퇴직금 제도하고 퇴직연금 제도가 있으니 두 제도 중 하나 이상의 제도를 설정해야 된다. 하나 이상입니다. 하나. 하나를 설정해야 된다. 이러면 틀려. 하나 이상. 하나 이상의 제도를 설정해야 된다. 자, 그러니까 우리 회사는 퇴직금 제도를 할게요 해도 되고요. 아니면 우리 회사는 퇴직연금 제도를 할게요 해도 되는 거야. 아니면 퇴직금 제도하고 퇴직연금 제도를 동시에 도입해서 그 직원들한테 니들이 알아서 골라. 이렇게 할 수도 있는 거야. 네가 하고 싶은 거 해. 이렇게 할 수도 있는 거죠. 그렇죠? 자, 그러면 우리 사용자는 1년 이상 계속 근로한 근로자가 퇴직하면 퇴직급여를 지급하도록 법률에 규정해놨다.
물론 요게 4주를 평균해서 한 달이죠. 4주를 평균해서 일주에 소정근로시간이 15시간 이상만 되더라도 좀 이게 1년 이상 계속 근로하면 줘야 됩니다. 그죠? 거의 뭐 일주에 15시간이면 이틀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보통 보면 이제 우리 알바들이 알바 구해서 이제 보통 보면 뭐 예를 들어서 저희 애들도 지금 편의점에서 알바도 뛰어보고 했습니다만 보통 이제 편의점 알바 뽑을 때 이틀씩 쪼개요. 어떤 식당 같은 경우도 이틀씩 쪼개요. 이틀 이상 알바를 안 주죠. 그렇죠? 예. 이거 안 주려고. 어? 그래서 15시간이 안 되게 자르는 거예요. 14시간. 어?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이틀 일하는데 7시간, 7시간 이렇게 하면 퇴직금 안 줘도 되잖아요. 그렇죠? 그렇게 하고 있어요. 많이. 편법을 쓰는 거죠. 그렇죠? 자, 어찌됐건 그렇고. 자, 우리 퇴직금 제도는 53년도에 근로기준법이 시행이 되면서 처음 도입이 됐고요. 퇴직연금 제도는 2005년 12월에 근로자 퇴직급여 보장법, 줄여서 근퇴법이라고 불러요. 이때 이제 도입이 됐는데 앞에서 설명한 DB형, 그 다음에 DC형, 그 다음에 우리 개인형 퇴직연금제도라고 해서 IRP라고 하는 거죠. IRP가 있습니다. 자, 요게 이제 도입이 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조금 전에 이제 소개를 해드렸던 중소기업 퇴직연금 기금제도가 이제 2022년도에 이제 새로 도입이 된 것이죠. 그렇죠? 자, 그래서 우리 IRP 같은 경우는 제가 뭐 설명을 안 드렸습니다만, 우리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우리나라의 DB형이나 DC형 같은 경우는요, 기본적인 어떤 혜택들을 볼 수 있는 요건이 10년 이상 가입을 해야 되고요. 자, 55세 이후에 5년 이상 연금으로 타게끔 돼 있어요. 이렇게. 연금은 5년 이상 연금을 타게끔. 이게 이제 세제 혜택을 보려면 이제 이런 특징들이 있는데, 문제는 이거죠. 10년 이상 가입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10년 이상 가입을 한다라고 한다면, 자, DC형은 어차피 퇴직금을 내 통장에다 넣어주니까 내가 요 회사에 있다가 다른 회사로 이직을 하더라도 내 퇴직금 통장에다가 넣어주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게 통산이 좀 가능하다. 여러 회사를 이직을 하더라도 전부 다 내 통장에다 넣어주면 내가 그 통산에서 이런 요건들을 갖추기가 쉬워요. 자, 근데 이제 문제는 DB형이죠. 자, DB형 같은 경우는 전체 근로자 명의로 되어 있는 퇴직금 통장인데 내가 10년을 못 채운 상태에서 퇴사를 해버리면 어때요? 퇴직금 줘야 돼요. <laughs> 법에서 정한 퇴직금 줘야 돼. 그러면 그 통장 안에 있는 돈을 빼다가 나한테 퇴직금을 주는 거거든요. 그쵸? 그러면 나중에 퇴직금을 나한테 일시금으로 줘버렸으니 나는 그 연금, 퇴직연금 가입했는데 연금으로서의 기능을 상실하게 되고, 보통 퇴직금을 그렇게 받아버리면 써버리죠. 돈이 생기면 쓰는 게 사람의 그 속성이에요. 그렇죠? 예, 그래서 써버리게 됩니다. 뭐 생활비를 쓰든, 퇴사를 했으니까 생활비를 쓰든 아니면 뭐 다른 용도로 많이 쓰겠죠. 자, 그러다 보니까 노후 대비가 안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만든 게 개인형 퇴직연금제도죠. 그래서 제가 방금 이제 설명드린 개념이 이제 통산형 IRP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자, 이 통산형 IRP는 내가 어디서 근무했던 간에 퇴직하면 퇴직금을 여기로 넣어주는 거야. 통산형 IRP다. 입금을 시켜줘요. 그럼 이제 통산형 IRP에 입금이 되면 세금 안 떼죠. 퇴직소득세 안 떼고 과세가 계속 이연이 되는 거예요. 나중에 여기서 이제 인출해서 연금을 탈 때 그때 세금 떼는 거예요. 그래서 통산형 IRP는 뭐 기본적으로 얘는 이제 가입기간 따지지 않고요. 그냥 여기다 넣어주는 거니까 언제부터 언제까지가 상관이 없이 여기서부터 이제 받아서 뭐 내가 55세에 정년퇴직하는데 일로 받을 수 있으니까, 그렇죠? 55세 이후에 연금을 타면 돼요. 연금 수령 한도 내에서. 뭐 이런 방식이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본인이 이제 뭐 퇴직금 제도에 있거나 아니면 DB형이나 DC형을 하고 있는데 나도 IRP 만들어서 하고 싶어. 이게 추가형 IRP라고 그래서 이건 이제 마치 그 연금저축 가입하듯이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얘는 연금저축하고 똑같아요. 5년 이상 가입을 해야 되고 55세 이후에 연금 수령 한도 내에서 뭐 10년 이상 뭐 수령을 해야 됩니다. 뭐 이게 이제 그 IRP의 개념이고, 그 다음에 이제 DB형이나 DC형을 하기가 좀 어려운 아주 영세한 사업장이 있어요. 10인 미만. 자, 10인 미만의 영세한 그런 사업장은요, DB나 DC 하기가 좀 어렵거든요. 그래서 이게 IRP 특례라고 불러요. 내지는 기업형 IRP 이렇게 부르죠. 기업형 IRP 이렇게 부르는데, 직원들한테 IRP를 만들어주고 여기다가 마치 DC형처럼 똑같이 입금을 시켜주고 본인들이 알아서 하게끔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기업형 IRP는 쉽게 얘기하면 DC형 퇴직연금의 새끼다. 어? DC형하고 모든 내용이 똑같기 때문에 이렇게 생각하면 틀림없어요. 자, 그래서 IRP가 크게 보면 이렇게 세 가지 종류가 있는데, 자, 어찌됐건 IRP는 개인이 직접 운용을 하는 것이다. 그렇죠? 내 통장에 있는 돈을 내가 직접 운용을 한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 그러면 10인 미만의 영세한 사업장이 이제 IRP를 만들어주면 퇴직연금 제도를 도입한 것으로 이제 보는데 쉽지 않은 거죠. 그렇죠? 예, 그래서 지금 이제 중소기업 퇴직연금 기금제도 30인 미만까지 좀 더 확대를 해가지고 하고 있는 것이고요. 자, 우리 그 다음 페이지 한번 보시면, 자, 우리나라 퇴직연금의 종류, 그래서 지금 구분을 좀 해놨어요. 이 표에서도 문제가 나올 것으로 좀 예상이 되는데, 자, 기본적으로 이제 DB형 퇴직연금은요, 운용 지시를 사용자가 직접 하죠. 그렇죠? 그 다음에 근로자들의 퇴직금을 전부 모아서 집합 운용하는 그런 방식이고요. 자, 모든 퇴직금 지급의 책임을 사용자가 진다. 그렇죠? DB형은 Defined Benefit. 근로자가 받을 퇴직급여가 이게 확정된 거야. 그래서 퇴직급여가 법정 퇴직금하고 동일하거나 그 이상으로 확정돼 있죠. 1년당 31분 이상의 평균 임금으로 확정이 돼 있잖아. 그렇죠? 네. 자, 그런데 이걸 잘 운용하다 보면 1년당 31분의 평균 임금만 주면 되는데 운용하다 보면 수익이 날 거고 수익이 나면 그 다음 연도에는 부담금을 덜 내도 되고 빵꾸 났어. 손해봤어. 그럼 손해본 것만큼 다음 연도에 더 넣어야 되니까 사용자 부담금은 운용 결과에 따라 변동된다 이렇게 설명드렸죠. 다시 한번 요약 정리한다고 생각하면 되네. 자, DC형은요. DC형은 Defined Contribution. 그죠? 회사의 기여. 회사가 기여하는 회사의 부담금. 요게 확정이 되는 거야. 그렇죠? 그래서 사용자의 부담금 수준이 법정 퇴직금하고 동일하거나 그 이상이다. 이게 어떻게 표현했죠? 연간 총임금의 12분의 1. 그렇죠? 1년 일하면 한 달치예요. 그렇죠? 이렇게 확정이 돼 있는 거고요. 이건 이제 내 이름으로 된 근로자 개별 명의로 돼 있는 개인 통장에다 입금을 해주는 거니까 회사에서는 입금해주고 책임 끝이에요. 그러면 자기가 잘 운용해서 운용 결과에 따라서 퇴직급여 수준은 바뀐다. 수익이 많이 나면 퇴직급여가 많아지는 거고 손실 보면 퇴직급여가 줄어드는 그런 형태입니다. 그죠? 자, 그래서 이거 개인 명의니까 개별 근로자 명의로 돼 있기 때문에 운용지시 개별 근로자가 직접 하고요. 자기가 직접 운용해서 모든 책임은 자기가 직접 지는 겁니다. DC형은 그래요. 그죠? 그러면 IRP 앞에서 잠깐 언급을 했습니다만 IRP는 개인형 퇴직연금이잖아. 이름이. 개인형 퇴직연금. 그죠? 개인형이니까 자기 이름으로 된 자기 통장이에요. 그러니까 운용지시 개별 근로자. 운용도 자기가 직접 하고요. 모든 책임 자기가 지는 거야. 그러니까 IRP는 쉽게 얘기하면 DC형의 새끼다. 모든 내용들이 거의 DC형을 준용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중소기업 퇴직연금기금은 이건 뭐야? 30인 미만의 회사들이 연합해서 수탁법인을 설립을 해놓고 기금을 모으는 거죠. 그렇죠? 그럼 여러 회사들의 그 기금을 모아서 집합 운용하고요. 모든 투자 책임은 근로자 집단이 지는 것이다. 그죠? 그러면 이제 사용자 부담금은 요거는 이제 DC형 퇴직연금하고 내용이 거의 똑같죠. 회사의 부담금은 정해서 그 통장 안에다 입금을 해줄 거고요. 연간 임금 총액의 12분의 1을. 그죠? 그리고 이거 운용을 잘 하면 운용 결과에 따라 수익이 늘어나면 연금 많이 타는 거고 손실을 보면 연금을 적게 타는 뭐 이런 형태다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